어, 이분 저번에 스피커 찾아주신 분 같은데?
예, 예,
네, 안녕하세요. 대리운전입니다.
예, 예.
아, 뭘 지하로 가면 될까요?
네네.
저 휠 타고 있는데 저 길 건너에 있거든요.
얼마나 걸릴까요?
한 삼 분이면 갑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, 바로 가겠습니다.
네.
네. 네, 수박입니다. 기흥역 사만 원 줘서 요거 일단 먼저 출발해 보겠습니다. 어, 안녕하세요. 어, 혹시 스피커 타 <laughs> 안녕하세요.
맞아, 맞아, 스피커. 잘 찾아가셨어요?
아, 예. 네, 조심히 싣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아. 후. 네, 수박입니다. 이 기흥역에 도착했고요. 방금 손님은 저번에 제가 차에다가 <laughs> 스피커를, 이거 동그란 거 스피커를 놓, 빠친 거예요. 찾아주셨던 분인데 어, 또 만났네요. 아, 저는 이제 기흥구청 쪽으로 가볼게요. 여기 뭐 바로 기흥구청이 바로 앞이니까. 아이고 아이고, 이거 다 볼까 콜? 아이고. 분당 구례. 구례? 구례 팔만 삼천 원. 아씨, 갈 걸 그랬나? 아, 천 개 놓쳤어. 아, 진짜. 어, 어.
배정되었습니다.
아,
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.
그냥 가자 이거. 아, 안 되겠다. 네, 휠 타고 있는데 오 분 정도면 도착할 것 같아요. 혹시 대리운전 부르셨나요? 아, 안녕하세요. <laughs> 요것 좀 실을 수 있을까요?
아, 네.
네, 조심히 싣겠습니다.
음주 가능성이 하나도 없어서 좀 억울하긴 재밌게.
아, <laughs> 아, 예, 저도 재밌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조심히 들어가세요.
아, 예.
네, 들어가세요.
아, 감사합니다.
네, 수박입니다. 어, 여기 지금 마포 아현동에 도착했고요. 기흥동에서 삼십 분을 죽어가지고 콜이 많은데도 많은 게 싹 사라져가지고 콜을 못 잡았어요. 세 번째 콜 또 잡아보겠습니다. 좀 좋은 거 좀 줘. 어! 잡았어. 학익동.
얼마나 걸리세요?
저 지금 휠 타고 있어서 한 십 분 안에 갈 것 같아요.
아, 휠 못 실어요, 사장님.
아! 아, 안 되나요?
네.
아, 네, 죄송합니다.
그리고 그 뭐지? 휠 웬만하면 벤치 먹지 않는데 휠이 벤치 먹네?
어, 방금 영통 오만 원이 있었는데 안 잡았거든. 오십 분 걸려가지고.
구십 분에 오면 정답가잖아.
아이, 근데 영통 가긴 싫은 거지. 안양으로 지금 안양 가도 오만 이천 원, 오만 원씩 주는데 지금. <laughs>
아, 하긴 멀긴 멀지. 너는 다시 올라가야 되니까.
그러니까.
집 근처 가서 띵 타고 싶겠지.
근데 웃긴 거는 근처에 있는 안양은 삼만 원이야.
아, 나
<laughs> 지금 아, 그러니까 그 이게 지금 짜증나는 상황이라고.
듣기만 해도 짜증난다.
지금 멀리 있는 거를.
거기, 거기, 거기 있는에서 사십 분은 걸리잖아. 사십 분, 사십오 분 걸리잖아.
어, 맞아. 사십 분 걸려. 딱 사십 분.
아, 우선은 이거 호매실동 가는 거 하나 가야겠다.
제, 음. 그래, 얼른, 얼른 가.
호매실동이니까. 음.
어. 오, 뭐야?
배정되었습니다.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.
이게 뭐야? 장전동?
옆에 남산 주차장이 있거든요.
아, 남산 주차장이야? 제가 한 칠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.
아, 예, 괜찮습니다.
네, 저 휠 타고 있는데 빨리 가겠습니다.
아, 예.
어, 여기 지금 군포 당동 가는 거 오만 팔천 원이니까 칠만, 칠만 원이 넘는 콜이잖아요. 어, 장전동이라고 경유해서 쳐보니까 부산 가, 부산 장전동이 나오는 거예요. 뭐 손님한테 전화해서 물어보니까 금정역을 경유해서 간다고 하더라고요. 꿀콜 타고 또 영상 이어가겠습니다. 아, 네, 안녕하세요. 어, 이걸 좀 실을 수 있을까요? 네, 조심히 싣겠습니다. 많이 기다리셨죠? 신호가 많아가지고. <laughs>
생각보다 빨리 오셨습니다.
아, 정말요? <laughs> 아, 금방 꺼내겠습니다. 네.
여기 옆길로 바로 나가시면 돼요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조심히 들어가세요. <laughs> 네. 네, 수박입니다. 군포 당동에 도착했고요. 와, 학익동 안 가기를 진짜 잘한 것 같네요. 자, 이제 네 번째 콜 또 타보겠습니다. 네, 출발하겠습니다.
야, 내가 아, 이게 그 서스펜션 무겁지 않아요?
이거 서스펜션 있는 거예요. 이십구 킬로그램 정도.
무겁네.
<laughs> 대리 안 할 때는 도대체 이걸 왜 타는 거야 그랬는데 실기도 편하고 타기도 편하고.
근데 이게 약간 중간에 코어가 잡혀 있어요?
시동을 걸면 이렇게는 안 돼요.
아, 아.
자전거처럼 이렇게만 됩니다. 네, 그래서 그냥, 그냥, 예, 쏠리진 않아요.
그러니까 앞으로 이렇게 쏠리고 이런 건 아니잖아요.
쏠리면 앞으로 가고요. 이렇게 하면 서, 쓰는 거예요.
사장님이 수거시킬 때는 가운데로 중심이 가는 거예요.
아니요, 뒤로요. 아, 가다가 뒤로 하면 서요.
아,
아, 네. 앞으로 하면 가고요. <laughs> 조심히 가세요.
진짜 안전운전 하세요.
네. <laughs> 어, 콜 많은 곳만 좀 다녔는데요. 어, 기흥에서 좀 욕심부리다가 좋은 콜 다 놓치고 조금 떨어진 곳에서 마포 잡고 갔는데요. 마포에서 아, 학익동 잡은 게 취소가 돼서 더 좋은 콜을 잡았네요. 오늘 뭐 나쁘지 않은 하루였던 것 같고요. 그럼 내일 또 다시 만나요. 안녕.